큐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칠일 수요일이에요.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 시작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놀라운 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묵상하고 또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의 제목은 놀라운 방법으로 지켜주셨어요 예요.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이에요. 정의한 친구가 우리를 대표하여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바울을 죽이려 하는 순간에 예루살렘 도시 전체에 폭동이 일어났다는 보고가 로마 군대 천부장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는 즉시 백부장 몇 명과 군인들을 거느리고 군중들에게로 달려갔습니다. 폭도들은 로마 군대 천부장과 군인을 보자 바울을 때리던 것을 멈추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아멘.
여전히 예루살렘에는 사도 바울을 싫어하고 못살게 굴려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예루살렘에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그동안 하신 일들을 마음껏 전하고 나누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지내는 동안에 여러 사람들이 사도 바울은 율법을 어겼다는 거짓말을 퍼뜨리기 시작했어요. 이 거짓말에 속아서 화가 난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못살게 구려고 바울에게 해서는 안 되는 거친 행동들을 마구마구 했어요. 사도 바울의 목숨이 위태로울 법한 이 상황에 마침 로마 군대가 오게 됐어요. 왜냐하면 예루살렘 도시 전체에 폭동이 일어났다는 보고가 로마 군대의 천부장에게 어, 들려졌거든요. 이 당시 로마 군대의 천부장이란 천 명의 군인을 거느리고 있는 장군이었어요.
이 장군이 서둘러서 그 폭동 현장으로 달려갔고 그와 함께 백부장과 여러 군인들을 거느리고 군중 사이로 들어갔어요. 이 군인들이 오는 것을 보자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못살게 구는, 사도 바울에게 거친 행동을 마구마구 하던 사람들은 그 거친 행동들을 멈추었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 로마 군대가 그곳에 가게 하셔서 사도 바울의 목숨을 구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인도하시지만 우리 삶 속에도 어려운 일들이 종종 생기죠. 그렇지만 그런 어려운 일들이 생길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반드시 피할 길을 내어주세요. 그리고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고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가 가야 할 바른 길로 안내해 주세요. 그 놀랍고 신비한 경험이 우리 큐티하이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묵상한 내용 오늘의 질문 통해서 정리해 봐요. 바울을 때려서 죽이려고 하던 사람들이 때리는 것을 멈춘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 질문의 답은 하나님께서 로마 군대를 통해 사람들을 멈추게 하셔서 바울을 살려주시기 위해서예요가 되겠죠. 자, 연필 쥐고 같이 답을 써볼게요. 자, 연필 쥐고요. 하나님께서 로마 군대를 통해 사람들을 멈추게 하셔서 바울을 살려 주시기 위해서예요. 잘하셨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바울의 삶에 개입하시고 인도하신 것처럼 저희의 삶에도 늘 함께 하시며 저희에게 놀라운 방법으로 구원의 일을 해나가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많이 경험하는 저희 모든 큐티하이 가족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